조건이 걸린 원순열 문제입니다. 원순열 문제는 두 가지 풀이가 존재해요. 그냥 직순열로 생각한 다음에 같은 것들이 몇 개 있는지를 생각해서 그걸로 나누는 풀이하고, 그 다음에 한 명을 고정시켜 놓고 이제 원순열이 아니니까 라고 생각하고 푸는 풀이가 존재하는데, 특히 조건이 걸려 있는 원순열을 풀 때는 고정하는 쪽이 더 편하다고 생각해요. 똑같은 것의 개수를 세서 나눈다고 할 때 그 똑같은 게 몇 개 있는지가 되게 어려울 때가 많거든요. 답지를 보고 그거를 그냥 그런가 보다 라고 생각한 다음에 나중에 똑같은 거 풀려보면 또 못 풀고 그 숫자가 얼마인지가 거의 찍다시피 되는 경우를 많이 보기 때문에 저는 이쪽을 추천하는데, 특히 이 문제는 여러분은 양쪽 다 고민해 보시고 자기가 어느 쪽이 생각하는 게 편한지를 조금 반복 연습을 통해 가지고 제가 좀 느껴보세요. 아, 난 이쪽은 잘 맞추고 이쪽으로는 좀 이쪽이 좀 불편해. 뭐 당연히 양쪽 다 연습하는 게 좋긴 좋겠죠. 문제를 풀어볼게요. 지금 6명을 앉히는데요. 6명을 앉히는데 부모가 이웃하게 앉히는 방법의 수를 구하래요. 6명을 앉힌대요. 6명을 앉히는데 부모가 이웃하게 배열하래요. 여기다가 아버지를 앉히자고요. 아빠 여기 앉아. 여기를 앉혔어요. 그래 놓고 이제 출발하면은 이제 원순열이 아닌 거예요. 이 모든 자리는 아버지가 여기 앉아있는 상황에서 다 각각이 독특한 자리가 되는 거죠. 여긴 아버지 오른쪽에 앉는 자리고요. 여긴 아버지 왼쪽에 앉는 자리거든요. 아버지가 이렇게 밥을 먹으면 이 사람하고는 이 사람이 왼손잡이면 이건 자주 부딪히겠죠. 이 사람이 왼손잡이면 이건 아버지하고 싸울 일이 없거든요. 맞죠? 그러니까 이 자리 이 자리도 다른 자리고, 제일 맞은편 당연히 다른 자리고요. 이 자리 이 자리도 다른 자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를 여기다 앉혀놓자라는 순간, 앉혀놓자라고 생각하는 순간 이제 원순열 문제가 아닌 거예요. 그런 점에서는 오히려 이 문제가 되게 쉬운 문제가 되거든요. 부모가 이웃하게 하래요. 어머니가 앉을 수 있는 자리는 여기 아니면 여기네요. 앉을 수 있는 자리 두 자리. 여기 어딘가 앉았다고 치면 나머지 애들은 전부 다 뭐 4명, 네 자리에다 그냥 배열돼야 되니까 곱하기 4팩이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고요. 부모가 마주 본다 그러면 아버지를 여기다 앉혀놓으면요. 마주 보려면 어머니가 여기 앉아야겠네요. 어머니의 자리는 정해져 있고요. 나머지 애들의 배열은 4팩이 되는 거죠. 이런 식이 되는 거예요. 직순열로 생각하면요. 부모가 이웃한다라는 게 벌써 좀 헷갈려요. 부모를 이렇게 뭉쳐놓고 이웃하는 순열이죠. 나머지 애 4명이 있는데 애가 1, 2, 3, 4라 그러면, 그럼 이거를 직순열로 배열하는 방법은 5팩 곱하기 2인데 답이 이놈인 걸 보니까 얘를 5로 나누는 게 맞거든요. 근데 이게 좀 헷갈리죠, 벌써. 이거를 한 개로 보고 나누는 게 맞았다는 건데 뭐 좀 혼란스럽단 말이에요, 이런 게. 뭐 제 생각은 좀 불편한데 뭐 여러분 이 5라는 숫자가 이해가 되는지를 혼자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전 잘 안 돼요, 솔직히 말하면. 이 경우는요. 이건 더 어렵죠. 부모와 부모 사이에 직순열로 생각하면 두 명이 들어가야 되는데, 근데 이게 또 두 명이 여기 들어가야 되니까 막 잘 모르겠어요. 그렇죠? 어렵죠, 분명히.
조금 더 해볼게요, 일단. 1, 2, 3학년 학생이 2명씩 6명이 있는데 얘네들을 원탁에 앉히지요. 같은 학년끼리 이웃하도록 배열시켜 보래요. 이렇게 풀어볼까요? 제가 안 풀던 방법으로. 그럼 1학년이 이웃하고 2학년이 이웃하고 3학년이 이웃해야 되니까 이렇게 1학년, 2학년, 3학년 묶음을 배열하는 게 3팩. 그 다음 1학년이 2명이 AB가 뒤집힐 수 있고 뭐 2학년 AB가 뒤집힐 수 있고 3학년 AB가 뒤집힐 수 있으니까 2의 3승. 그럼 이걸 원탁에 배열했으면 이걸 얼마로 나눠야 돼 이게? 라는 말이 어렵거든요. 이거 답이 3으로 나누는 걸 텐데 6으로 나눠야 될지 3으로 나눠야 될지 이런 게 어렵단 말이에요. 한번 이 상태에서도 먼저 고민을 한번 해보세요. 3으로 나누는 거 맞나? 저는 그래서 이렇게 풀어요, 그냥. 야, 1학년 A 여기 앉아, 그냥. 1학년 A, 1학년 A 여기 앉아. 그러면은 같은 학년끼리 이웃하게 하려면 1학년 B가 앉을 수 있는 자리는 이 자리 아니면 이 자리잖아요. 그럼 1학년 B가 앉을 수 있는 자리는 두 자리가 있고요. 뭐 여기 앉았다고 칩시다. 그러면은 2학년이 여기 앉을지 여기 앉을지. 그러니까 2학년이 여기 앉으면 3학년이 여기 앉는 거고 2학년이 여기 앉으면 3학년이 여기 앉는 거니까 2학년하고 3학년의 자리를 정해주는 게 두 자리가 되고요. 그리고 2학년 AB가 이렇게 뒤집는 거, 3학년 AB가 뒤집는 게 있으니까 이렇게 되겠죠. 맞죠? 이런 식이 되고요. 아까 그 문제 어떻게 했었지? 3팩에다가 2의 3승이었나? 그럼 얼마로 나누는 게 맞아? 답이 이거니까 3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요 같은 게 몇 개 있는지를 생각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한 명을 고정해서 이렇게 답을 구하고요. 답에 맞춰서 이걸 생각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에요. 뭐 알아서 하세요. 그냥 난 몰라. 같은 학년끼리 마주보게 하래. 야, 1학년 A를 여기 앉히자고. 1학년 A를 앉혀. 그럼 1학년 B는 무조건 여기네. 여기까지는 경우의 수가 한 가지인 거예요. 처음에 갔을 때 한 명을 앉혀놓고 시작해도 된다. 오히려 그래서 원순열이 더 쉬운 경우도 많이 생겨요. 경우의 수가 많이 주니까요. 맞죠? 그러면은 2학년이 이렇게 앉을지 아니면 이렇게 앉을지, 3학년은 반대로 앉는 거니까 배열이 두 가지가 되고요. 그 다음에 뒤집는 거 뒤집는 거니까 곱하기가 되는 거죠. 맞죠? 3번은요. 1학년은 이웃하고 2학년 이웃하지 말래. 1학년 이웃하고 1학년 여기 A를 여기 앉히면 1학년 B는 여기 앉거나 여기 앉거나 1학년 B를 앉힐 수 있는 자리 경우의 수가 두 가지 앉혀놓고요. 그럼 2학년이 이웃하지 않으라 그러면 요건 자리를 먼저 잡아주는 건데 2학년이 이렇게 앉거나 이렇게 앉거나 이렇게 앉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2학년들이 앉는 자리를 정해주는 게 세 가지. 그 다음에 2학년 배열, 3학년 배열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풀 수 있습니다. 사실 나누는 풀이를 해드리고 싶었는데 제가 지금 이런 걸 쓸 때마다 딱 납득이 잘 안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저보다 똑똑하시면 그 나누는 거를 바로바로 생각할 수 있는 경우도 있겠죠. 맞죠? 3번이요. 4명의 남자, 4명의 여자가 원탁에 앉는데 교대로 앉게 해보래요. 남녀, 남녀 이렇게 앉으라는 거죠. 8명이 이렇게 있는데요.
남자 1을 여기 앉혀요. 남자 1. 자, 너 여기 앉아. 여기 앉혀놓고 시작해요. 남자애들이 교대로 안 나오려면 남자애들은 여기 무조건 앉아야 되고요. 여자들은 그럼 무조건 이런 데 앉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럼 남자 1을 앉혀놨으니까 남자 배열하는 거 3팩, 여자 배열하는 거 4팩이 되는 거죠. 이런 식이 되고요. 혹시 여기서 뭐 이거를 3팩으로 생각하진 않겠죠? 직순열로 생각하면 어떻게 되지? 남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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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녀라 그러면 4팩 곱하기 4팩인데, 근데 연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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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함도 되는 경우를 생각한 다음에 답이 이거니까 8로 나눠야 되나? 뭐 어렵죠. 이 숫자도 어렵고 이것도 곱해야 되는 건지 안 곱해도 되는 건지 이런 것도 어렵고요. 좀 전체적으로 저는 이 풀이가 되게 어렵다고 느껴지네요. 그래서 조건이 걸려있는 원순열은 한 명을 고정하는 쪽이 아무래도 유리한 것 같아요. 제가 처음에 원순열 이거를 찍을 때 양쪽을 똑같은 무게로 가져가 보자 라고 생각했는데 역시 잘 안 되네요. 한 명 고정하는 쪽이 유리하게 느껴지죠. 몰라요. 뭐 여러분이 저보다 엄청 똑똑해가지고 이건 8로 나누는 게 딱 맞구만 왜 지랄이야 이런 식으로 생각할지는 잘 모르겠어요.